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제가 뭐 알려드릴게요. 여자가 똥꼬가 있는지 없는지 할머니한테 가서 말해보겠습니다. 할머니! 진짜 여자가 똥꼬가 없다고? 그럼 똥은 어디서 나와?
고추에서 나와.
고추에서 나와? 고추에서 나와?
여자는 고추가 없잖아.
아, 여자는 고추가 없는데 고추가 나오는 거? 그렇다면 헐, 헐.
똥꼬가 없다고요?
아, 왜 때려?
난 뛰었어.
아, 그냥 때려봤어.
어, 왜 때려? 아, 왜 때려?
아,
아, 왜 때려?
아, 진짜 여자가 똥꼬가 없다고?
그래.
그럼 똥은 고추에서 나온다고? 똥꼬는 이상으로 엄청난 게. 오늘은 끝날 때마다, 오늘부터 끝날 때마다 구독을 해볼 건데요. 구독! 구독! 아이고! 아이고! 구독!
지렁이 스파게티 햄버거.
뭔 소리야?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스파게티 햄버거 팽.